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나라 축구의 자존심이며 간판인 손흥민 선수 참 대단한 선수입니다. 아시아 기록을 세웠네요. 지난 2월 16일 그 프리미어 리그 26라운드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 때 그 5게임 연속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멀티골과 함께 그 5게임 연속 골, 그러면서 시즌 16골과 함께 도움 9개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토트넘이 3대 2로 아스톤 빌라를 잡았습니다. 아, 이것도 정말 이거 손흥민 선수의 그 두 골이요, 아주 결정적인 것이었습니다. 이 원정 경기였기 때문에요. 전반에 1대1로 이제 비기다가 전반 그 추가 시간에 이 토트넘이 페널티킥을 얻었어요. 근데 다 아다시피 지금 케인 선수가 허벅지 부상 때문에 나오질 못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손흥민 선수가 지금 케인 선수의 역할을 한단 말이죠. 원래 그 손흥민 선수는 그 왼쪽 미드필드로 어시스트, 이제 골 getter가 아니라 참 어시스트를 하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지금 케인 선수가 없으니까 그 손흥민 선수가 그 키커로도 나서고 말이죠. 그런단 말이죠. 그런데 전반 추가 시간에 페널티킥을 얻어가지고 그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킥을 또 찼는데, 근데 손흥민 선수가 이 페널티킥에 대해서는 조금 이 정신적인 부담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아스톤 빌라 골키퍼가 그걸 쳐냈어요. 그런데 쫓아 들어가서 다시 공을 집어넣어서, 볼을 집어넣어서 그 2대 1로 그 전반을 마치고요. 후반에도 사실은 2대 2로 비기면서 추가 시간에, 경기 추가 시간에, 야, 이 손흥민 선수가 말이죠. 30m 골이 나온 걸 보고서 30m를 단독 드리블 해가지고 결국은 그 골을 집어넣었단 말이죠. 그래서 3대 2로 그 아스톤 빌라를 잡는 그런 결정적인 역할을 손흥민 선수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5경기 연속골에 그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 이제 멀티골을 집어넣은 거죠. 그래서 지금 금년 시즌에 16골에 도움이 9개입니다. 그 기자회견 할 때도 그 무리뉴 감독이 기자회견장에 나타나가지고 그 손흥민 선수의 얼굴에 그 이 손을 대면서 말이야 농담하는 그런, 그만큼 이제 무리뉴 감독은 아주 손흥민 선수가 뭐 효자죠. 그럴 수밖에 없죠. 자, 근데 이 손흥민 선수가 말이죠. 이번 그 2월 16일 아스톤 빌라와의 26라운드가 151번째 경기였어요. 그러면서 모두 그 51번, 그러니까 2015년 독일 레버쿠젠에서 그 토트넘으로 이적료 400억 원으로 이제 토트넘 오고 난 뒤에 그 51번째 골을 기록한 겁니다. 51번째 골. 아, 이거 대단한 거죠.
지금 이 아시아에서는 말이죠. 박지성 선수가 2005년에 이 네덜란드 아인트호번에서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퍼거슨 감독이 이제 결국은 스카우트 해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2006년 아스날전에서 첫 골을 기록하고 박지성 선수가 19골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기성용 선수가 15골, 이청용 선수가 8골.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가 프리미어 리그에 13명이 진출했습니다만 골 넣은 선수는 손흥민 선수까지 포함해서 7명의 선수예요. 7명의 선수인데 모두 16일 이 손흥민 선수가 2골을 집어넣으면서 모두 우리나라 선수가 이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에서 101골을 넣었습니다. 그 가운데 손흥민 선수가 51골을 기록했어요. 아, 이거 대단한 거죠. 일본의 신지 선수도 14골밖에 되질 못해요. 그러니까 아시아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기록을 세운 것이고요. 자, 이래서 손흥민 선수가 그러니까 이 유럽 리그에 2010년, 그러니까 2008년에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함부르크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2010년에 이제 프로 선수로 되는데, 그러니까 10년에 결국은 132골을 집어넣습니다. 차범근 선수가 121골이죠. 이거 보면은 참 손흥민 선수가 대단한 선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손흥민 선수는 아버지인 손웅정 씨가 어렸을 때부터 정말 오늘날의 축구를 위해서 정말 개인 지도를 한 거죠. 손웅정 씨도 국가대표 선수를 조금 한 적이 있습니다. 강원도 춘천이 고향이고요. 그래서 절대 아버지가 이제 어릴 때부터 손흥민 선수를 오늘날의 세계적인 선수를 위해서 개인 지도를 했고요. 그리고 선수를 출전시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중학교, 고등학교 때 선수를 시키면 이기는 축구를 하기 때문에 결국을 하질 않고 개인 지도를 해가지고 고등학교, 동부고등학교 1학년 때 결국은 독일로 가가지고 오늘날의 세계적인 스타가 됐어요. 자, 이 손흥민 선수 참 <laughs> 대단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2023년까지 토트넘과 계약이 되어 있고요. 손흥민 선수는 일주일에 2억 600만 원씩 봉급을 받습니다. 연봉이 되는데 벌써 리버풀이 지금 무패 기록 아니겠습니까? 클럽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달라 이러는데 지금 월드컵 축구 때마다 2018년 이 러시아 월드컵 대회 때도 FIFA 국제축구연맹이 바로 눈여겨볼 선수로 바로 지금 프랑스 이 파리 상제르맹에서 뛰고 있는 네이마르 선수와 동급으로 해가지고 손흥민 선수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참 이 손흥민 선수의 기록. 자, 오는 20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새벽 5시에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16강전 독일의 라이프치히와의 경기가 있는데 과연 <laughs> 여기서 골을 올는지 이것도 축구 팬들이 관심 모아주고 있습니다. 참 손흥민 선수 기록을 계속 세워가고 있네요. 기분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